사실 말이야, 다들 이런 저녁 풍경 너무 익숙하지? 무릎이 시큰거리고 허리가 끊어진 것 같으니까 아, 내가 신발이 안 좋아서 그런가 싶어서 인터넷 뒤지고 백화점 가서 제일 비싸고 쿠션 빵빵한 운동화 사오잖아. 이 신발은 에어가 들어가서 무릎 충격을 다 흡수해준대 라는 점원 말에 큰맘 먹고 거금들이지. 그런데 이상하지 않아? 그렇게 비싼 신발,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은 신발을 신었는데 왜 자고 일어나면 발바닥은 더 찌릿하고 조금만 걸어도 무릎은 여전히 아프냐 이 말이지. 비싼 돈 들여서 발을 애지중지 모셨는데 왜 네 몸은 더 골골거릴까? 음, 솔직히 말할게. 네가 발보호라고 굳게 믿었던 그 푹신한 쿠션이 사실은 네 발바닥 근육을 실시간으로 썩게 만들고 네 무릎 연골을 갉아먹고 있었다면 믿겠어? 넌 지금 발을 보호하는 게 아니라 발을 바보로 만들고 있는 거야. 오늘 내가 네가 매일 신는 그 비싼 신발이 어떻게 네 몸의 토대를 무너뜨리는지 그 소름 돋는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줄게. 내 이름은 백세야. 난 잘못된 신발 습관이 시니어의 근골격계를 어떻게 무너뜨리는지에 대해서 진짜 미친 듯이 고민하고 연구하거든. 만약 네가 조금만 걸어도 무릎이 아프고 발바닥에 불이 나는 것 같아서 비싼 신발만 찾아다니는데도 통증이 안 잡혀서 미치겠다면 지금 당장 하던 일 멈추고 구독 버튼 눌러. 그리고 이 영상 끝까지 봐. 좋아요도 미리 눌러둬. 이 영상이 네 죽어가는 발을 살리고 무릎 통증을 끝내줄 마지막 해방 선언이 될 테니까. 자, 봐봐. 이제부터 진짜 무서운 이야기 시작한다. 우리가 평생 믿어온 상식이 뭐야? 신발 쿠션이 좋아야 관절을 보호한다. 음, 아니야. 뇌과학과 생체 역학적으로 보면 이건 발의 감각 차단이야. 놀라운 통계 하나 알려줄까? 하버드 대학교 다니엘 리버만 교수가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쿠션이 있는 신발을 신을 때보다 맨발로 걸을 때 발꿈치에 가해지는 충격 하중이 훨씬 적대. 오히려 쿠션이 푹신할수록 우리 뇌는 지면의 강도를 인지하지 못해서 발을 더 세게 땅에 내딛게 되거든. 이게 왜 그럴까? 비유해볼게. 우리 발바닥은 지면 탐지기랑 똑같아. 수만 개의 신경세포가 땅이 딱딱한지 말랑한지 읽어서 뇌에 보고를 해야 뇌가 무릎과 허리 근육에 야, 충격 오니까 힘줘 라고 명령을 내리거든. 근데 푹신한 쿠션 신발을 신는다는 건 뇌 입장에서는 눈을 가리고 달리는 것과 같아. 지면 정보가 안 들어오니까 무릎 근육이 언제 힘을 써야 할지 몰라서 퓨즈가 나가버려. 결국 신발 쿠션이 흡수하지 못한 미세한 진동들이 네 무릎 연골로 직격탄을 날리는 거야. 넌 지금 안락한 신발 속에서 휴식을 취하는 게 아니라 네 무릎 사령탑을 바보로 만들고 있는 거라고. 소름 돋지 않아? 음, 지금 이런 생각 들지? 백세야, 그래도 딱딱한 신발 신으면 당장 발바닥이 아파 죽겠는데 어떡해? 너는 늙어봤어? 자, 여기서부터 진짜 재밌어진다. 우리 몸은 편안함이라는 마약에 아주 취약해. 푹신한 신발은 네 발바닥 근육이 할 일을 대신해 주거든. 발바닥에는 아치라는 천연 스프링이 있는데 쿠션이 이걸 다 받쳐주니까 아치 근육이 어, 나 일 안 해도 되겠네? 하고 퇴화하기 시작해.
사람들이 진짜 모르는 게 뭐냐면 발바닥 근육이 죽으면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 근육이 차례대로 무너진다는 거야. 지지대가 썩었는데 기둥이 멀쩡하겠어? 넌 지금 당장 발바닥이 안 아프고 싶어서 신발 속에 발을 가둬버렸지만 그 대가로 근감소증과 만성 관절염을 불러들이고 있는 거야. 넌 지금 무릎을 아끼려고 비싼 신발을 사는 게 아니야. 그냥 근육 쓰는 게 귀찮아서 몸이 게을러지고 싶어서 그 푹신한 에어 뒤에 숨어버린 거라고. 그 도피의 대가가 휠체어라면 아직도 그 에어 운동화가 달콤해 보여? 정신 차려. 그 신발이 네 보행권을 갉아먹고 있어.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하냐고? 당장 신발을 다 내다버리라는 게 아니야. 그 바보 상자가 된 신발을 이기고 네 발을 살리는 삼 단계를 알려줄게. 딱 이것만 지켜. 일 단계. 집안에서 맨발의 법칙. 감각 깨우기. 집에서 제발 푹신한 슬리퍼 좀 신지 마. 양말도 벗고 맨발로 바닥바닥을 걸어봐. 발가락으로 바닥을 움켜쥐는 느낌을 느껴봐. 뇌에 "야, 이제 네가 직접 땅을 일궈" 라고 찬물을 끼얹어주는 거야. 발가락으로 수건 끌어당기기? 이거 하루 오 분만 해도 네 무릎 통증 반은 날라간다. 이 단계. 밑창 얇은 신발로 갈아타기. 재활 훈련. 신발 살 때 에어나 쿠션만 찾지 말고 밑창이 좀 단단하고 얇은 신발을 골라봐. 처음엔 어색하겠지? 근데 그 어색함이 네 발 근육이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증거야. 지면의 울퉁불퉁함이 느껴지는 순간 네 뇌의 전두엽은 활성화되고 무릎 주변 근육은 다시 긴장하며 네 연골을 보호하기 시작한다. 삼 단계. 삼십 분 흙밀 걷기의 의무, 천연보약. 일주일에 세 번은 가까운 공원 흙밀이나 모래밭을 맨발로 걸어봐. 신발이라는 감옥에서 발을 꺼내주는 순간 발바닥 신경들이 비명을 지르며 깨어날 거야. 땅의 기운을 직접 받는 어싱? 그거 미신 아니야. 네 몸속 염증 수치를 낮추고 신경세를 안정시키는 과학이야. 사람들이 진짜 모르는 게 뭐냐면 위대한 건강은 백화점에서 파는 게 아니라 네 발바닥 끝에서 나온다는 거야. 팔십 세 넘어서도 지팡이 없이 산 정상에 서 있는 어르신들? 그분들은 비싼 신발보다 자기 발가락 근육을 더 믿는 분들이야. 고통 없이 노년을 보내고 싶다며, 자식한테 짐되기 싫다며, 그럼 발을 좀 괴롭혀야지. 자식들한테 나 요즘 무릎이 안 좋아서 못 나가겠다고 하여선하며 눈물 보이시기 전에 오늘 네 발을 꽁꽁 싸매고 있는 그 감옥 같은 신발부터 다시 봐. 신발 브랜드 이름은 가짜 인생이지만 네 발바닥에서 사라지는 근육은 단 하나뿐인 네 진짜 인생이야. 사실 말이야, 난 네가 이 길고 불편할 수도 있는 진실을 여기까지 다 봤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당당하게 늙어갈 자격이 있다고 봐. 넌 이제 쿠션의 노예가 아니라 네 다리의 사령관이 된 거야. 도움됐어? 그럼 잊지 말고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줘. 이거 네 보행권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보험이야. 그리고 댓글에 나는 오늘부터 신발 쿠션 대신 내 근육을 믿는다 라고 다짐을 적어봐. 네 손가락으로 적는 그 한 문장이 잠들었던 네 발바닥 신경을 강제로 깨울 거야. 난 네 두 다리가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 네가 가고 싶은 곳 어디든 자유롭게 데려다 주길 진심으로 응원해. 신발의 달콤한 안락사에 더 이상 속지 마. 알았지? 백세였어.